뚜빠
뚜맘.
뚜아, 뚜지, 뚜뚜패밀리.
뚜뚜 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도 꼭.
야, 근데 나 이 집 있잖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뭐? 꾸미든가 해야지.
무슨 소리야?
아니, 집이 너무 커. 물론 수지의 집이지만 <laughs> 내 집이 아니고, 아니, <laughs> 내가 말을 잘못했네.
내 집이야.
내 집이 아니라 우리 뚜지 집이긴 하지만 내가 얹혀 살고 있지만 좀 마음에 안 들어.
내 집이야.
너무 커.
어떻게 하고 싶다는 거야?
야, 우리 이거 집, 뚜지야, 뚜지 집주인님, 우리 이거 팔고요. 작은 집으로 사요.
내 표정 안 보여?
아, 보여요. 싫다는 거죠?
이 집이 감히 내 집을.
<laughs> 아니, 이거는 방 꾸미기 한 번 해도 엄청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아니 진짜 그냥 살아.
아니, <laughs> 그냥 살으래.
여러분 보세요. 방 꾸미기, 야, 여기 누구,
제발 좀 그냥 살아.
아빠, 나 지금 화났어.
예.
내 방, 지금 내 구역에 들어가지 마.
<laughs> 아니,
나가.
아빠 구역에 들어가. 나 지금
아, 방금
야,
화났어.
뚜아방이었어?
내가 1층이야.
아니, 이거 봐봐. 방이, 아니, 집이 넓으니까 서로 삭막해지잖아. 야, 아빠가 딸 방에도 못 들어가?
아이 그냥 좀.
어?
음.
그냥 거실에 모이면 되잖아, 1층에서.
그리고 여기서, 뚜맘, 특히 너, 여기서 백날 한 100번 불러야지 내려오잖아.
내가 뭘.
너무 높아.
아니, 톡해, 톡.
아니, 톡, 여기,
근데 이거 뚜지가 어쨌든 열심히 해서 받은 상품 이걸 팔라고 하면.
뚜지야, 이거 집 계속, 아, 뭐야.
어머머머, 어머.
너 왜 그래, 왜 그래. 진정해.
예민한 시기야. 건드리지 말자.
진정해. 진정해.
내 집이니까 팔면 안 돼.
아, 알겠어. 안 팔 건데. 우리 일단은 방 꾸미기 한지도 오래돼서 방을 좀 꾸며야 되는데, 내 방은, 야, 솔직히 내 방은 진짜 꾸며야 되거든? 진짜 교도소 같아, 내 방은.
아닌데, 자기 방 되게 빵집 같고 오두막 같고 아늑하고 좋던데?
아니야. 아니야, 별로야. 아니야, 내 취향 아니야. 나는 소녀소녀한 취향이란 말이야.
어?
왜?
야, 일단은 여기 요 방부터 가보자. 여기 누구 방이야?
내 방이거든.
여기.
안 돼, 가지 마.
여기 뚜아 방이야? 야, 여기 인테리어 너무 올드하다, 이거.
아, 그래서 바꾸기로 한 거잖아.
자,
원래 이렇게 돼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꾸민 것도 아닌데.
2층은 뚜아 방이었고 3층은 누구 방이었지?
나 1층이라니까?
거기가 1층인가?
아니야, 거실이
그래.
거실이 1층이지, 이 녀석아.
1층이야. 네 방 2층이야.
그래.
여기는 내 방이야.
아, 여기 3층 뚜맘 방이야. 어우, 나는 여기 황공포증이 있어서 동그란 것만 보면 개구리라 생각나서 너무 징그럽거든?
너무 세련됐지. 아니, 그러니까 안 보면 되잖아.
나는 고소공포증 있어.
나 여기 오래 못 있겠다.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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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그러니까 로비에서 보자니까.
야, 야, 잠깐만, 뭐야? 여기가 내 방이지?
거기가
나는 요 위에가 내 방인 줄 알았어.
여긴 누구 방이야?
5층, 6층이 내 방이야.
어우, 아무튼
아, 어머, 자기야. 그러네. 뚜지 펜트하우스였지.
야, 아무튼 여기가 내 방이네.
핑크 맞네. 그냥 살아.
잠깐만. 여기 5층 빌딩이었어?
여기 소녀소녀한 방이네. 여기 살아. 딱 됐네.
자, 여기가 내 방이고 4층이고, 그 다음 위로 5층 가보자.
아니!
5층.
여기 건물이 그냥 5층이었냐고.
아니, 6층 건물이야. 야, 5층 여기 뚜지방 1탄, 그 다음에 여기가 2층, 마지막에 뚜지방 2탄. 요렇게가 저희 집이거든요.
그래. 아유, 아유, 자기가 큰 오해했네.
야, 근데 있잖아, 어?
어.
우리 인테리어를 조금 바꾸긴 해야 돼. 어?
아니, 지금 되게 멋있는데 왜 바꿔?
아, 그럼 너는 그냥 살고 나는 바꾸고 싶단 말이야.
어머머. 소녀소녀한 게 좋다며.
인테리어. 아, 저거는 소녀소녀한 게 아니고 너무 유아틱하잖아.
완전 핑크던데 뭘.
나는 유아틱한 건 싫어. 나는 내 방을 보면은 나는 핑크 곰돌이 정말 싫은데, 핑크 곰돌이 싫은데, 그 다음에
아니.
핑크가 좋다며.
이 방은 뭐야? 완전히 그냥 한 색깔로 되어 있는 이거 완전 촌스러운 자주색이라.
타며. 핑크. 핑크.
여기 뭐야? 변기 하나 딱 눌렀어. 휴지도 없어. 세면대도 없어. 손 씻을 데도 없어.
비데 있잖아. 이거 비데야, 비데. 아유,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손 씻을 데도 없고, 여기서 이렇게 자면 내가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 어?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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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침대 있지?
방에 아무것도 없어. 왜?
이걸 가지고, 여기 봐봐. 여기 나와서 여기다 놔. 그러면은 핑크핑크 곰돌곰돌 구름구름 하나도 안 무섭지?
여기 소파도 이렇게 있잖아.
나는 TV도 작아. 나는 TV도 작아. 에이, 아이 몰라. 아무튼 뚜지야 나.
아니, 내 방에 뭐
아빠!
왜?
특별한 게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러면 수아랑 뚜아랑 나랑 우리가 아빠 방을 꾸며줄게.
어. 너네한테 맡겨도 될까?
아, 당연하지.
응?
그럼 그럼.
뚜아 혹시 또 막 불빛 나오는 거야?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자기 말이 뭔지 다 알았어, 나는.
응.
그러면 원하는 스타일을 말해봐.
나는 약간 파스텔 톤의 무지개스러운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약간 네온 사인 반짝이는 것도 좀 좋아해.
응? 아니야. 그럴 거면 그냥 살아.
그리고
아빠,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아빠한테 안 잘 어울려.
아빠도 반짝반짝이는 것도 좀 좋아하고, 그리고 약간 소녀소녀, 약간 그리고 인형 같은 것도 좋아하고.
소녀소녀인데 이런 걸 왜 싫어해?
아, 이거는 근데 싫어.
어머머, 너무 까다롭다.
아빠는 약간 소녀 감성이니까 알아서 좀 꾸며줬으면 좋겠어.
와, 진짜 까다로워. 너무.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것도 있었으면 좋겠어.
싫어하는 무슨 상관이야?
그래, 그럼 내가 그거 뭐지? 놀이터 세워줄게.
그래, 좋아. 알겠어. 자, 어쨌든 얘들아 부탁해.
아, 아빠,
나는 나가면 되지?
일하고 오는,
대신 그것만 물어볼게. 어디 방을 할 거야?
어?
다. 야, 방이 3개니까 한 명씩 하면 되겠네.
그거는 우리끼리
어?
한 명씩?
상의를 하고, 아빠 지금 빨리 일하러 나가야 돼.
나 일하러 갈게. 일하러 올 때, 나 택시 손님 많이 받아가지고 올게. 안녕.
그래.
잘 꾸며줘.
소녀, 소녀, 알겠어.
아, 쿵.
이 집이 그냥 방이 아니라 엄청 크잖아.
응.
이거를 우리가 각자 뭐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크니까 나눠서 하는 게 어때?
응. 그래.
그러면 너네도 아빠 의견을 잘 들었지?
응.
핑크핑크하고 소녀소녀하고 분수대가 있어야 되고 소파를 푹신한 걸로 바꿔달래.
근데 아까 들었는데 아빠가 핑크핑크한 건 싫어하는데 소녀하는 거는 좋아한대.
응, 응, 응. 어? 핑크를 좋아한다지 않았나? 뚜아야? 보자.
나는
내가 펫 그걸로 할게.
펫?
응, 저 여기.
햇빵?
아, 펫방을 꾸밀 거야?
내가 펫방 꾸밀 거야.
오케이. 그럼 뚜지는?
그럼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엄마가 크니까 거실을 맡아.
응.
나랑 수아가 방을 맡는 거지.
그래, 우리 한번 가보자. 일로 와봐. 그러면 여기가 뚜아가 맡을 펫방이야. 뚜지야.
응?
그럼 뚜지는 여기 어때? 여기가 지금 침실이잖아.
여기는 응.
침실이랑 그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이네. 여기 아빠가 변기만 있다고 조금 너무 심심해하는 것 같아.
그래?
여기까지 화장실까지 뚜지가 같이 꾸며줘.
응.
응? 아, 도대체 지금보다 어떻게 더 소녀소녀하게 하란 말이야.
룰루루 가족들이 다 방을 꾸몄으려나? 한 시간이나 지났는데. <laughs> 아니, 오랜만에 오셨네요. 무슨 일이신가요? 아, 사실은 지금 저희 뚜지가 <laughs> 이런 말씀드리기 조금 창피한데 <laughs> 자랑을 해야 되니까 그 대회에서 1등을 해가지고 저희가 집을 받았거든요. 아, 전 소문은 들었습니다. 축하드려요. 제 방을 또 이제 그 저희 가족들이 꾸며준다고 해서 전 잠깐 서프라이즈 해준다고 해서 나와 있거든요. <laughs> 아, 참 좋으시겠습니다. <laughs> 아, 좋죠. 근데 벌써 1시간이나 돼가지고 자, 이만 가봐야 되겠어요. 예. 근데 피자도 안 먹고 가시나요? 아, 가족들이랑 같이 먹어야죠. <laughs> 다음에 올게요. 동. 아예 다 꾸몄으려나? 아이, 지루한데 이거 언제까지 이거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응? 전화 한번 해볼까? 뚜르르르르 뚜르르르 뚜르르르 뚜르르 뚜르르 뚜르르르. 뚜지니?
응.
뚜지!
응.
집 다 꾸몄다?
응.
진짜?
응, 빨리 와.
나 가도 돼?
응.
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갈게. 어여, 어여.
얼마나 잘 꾸몄는데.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어예. 내 방 얼마나 소녀소녀한 방으로 바뀌었을까? 예, 빨리 가보자.
소녀소녀한 것도 있고 아빠가 좋아하는 무늬도 엄청 많아.
빨리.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볼게. 야, 이 숑. 얘들아, 아빠 올라가도 돼?
오! 얼마나 좋은데 지금.
오케이. 좋았다.
뭐야? 문이 잠겨있어. 왜? 문이 닫혔는데?
어, 알겠어.
문 열어줘!
아, 문 열어줄게.
누구야?
나.
암호를 대.
암호? 뚜맘 세계 최고 미녀.
어서 오세요.
<laughs> 이게 암호였다고? 두둥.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깐만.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내 방이 2층이 아닌가 봐.
아유, 어서 들어와. 아주 깜짝 놀랄걸.
어? 아, 내 방 여기 맞아?
그래, 맞아.
근데 뭐야?
짜라란.
어머. 뭐야, 이 뭐야 이게?
소녀소녀한 방이잖아.
이게 소녀소녀야? 어머.
아, 하트 안 보여? 하트라고?
와일드 리볼버? 어? 아니, 이 해골은 뭐고, 이 무덤은 뭐야? 어? 아, 이게 무슨 소녀소녀야?
소녀소녀하잖아. 애기 같은 거 싫다며.
벽지 색깔은 또 왜 이래? 어? 아, 이 마이크는 또 뭐고?
자기 노래하는 거 좋아하잖아.
아, 그렇긴 하지 마. 야, 여기 이 소파는 또 뭐야? 아, 이렇게 너무 칙칙칙칙한 소파를 원한 게 아니었는데.
자기가 제일 푹신푹신한 거, 좋다 그래서 내가 그런 걸로 골라온 거야.
아, 이 촛불은 또 뭐고? 아, 뜨거, 뜨거, 뜨거.
너무 소녀소녀하지 않아?
엄마!
너무 낭만 있지 않아?
아니, 이건 또 거미줄은 뭐야? 난 여기다 TV를 놔달라고 했는데.
거미줄이라니. 이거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
아, 너 붙었어! 붙었어! 내 몸! 내 몸! 내 몸! 내 몸!
아주 침대와 한 몸인 기분 어때?
아, 야, 이게 무슨 침대야!
너무 편안하지? 이게 바로 과학이라고.
어? 아니, 내가 TV를 놔달라고 했잖아.
TV, 자, 편안하게 위에 한번 보세요. 힘들게 일하고 와서 TV 볼 때 어떻게 봐야 돼?
아! 뭐야, 저 TV야?
그래.
이건 좀 마음에 드는데.
TV도 작은 거 싫다 그래서 제일 큰 걸로 사온 거야.
천장에 매립을 해버리다니. 대단한데?
짱이지?
야, 아니, 근데 이거, 야, 나 몸 좀 띄워줘. 자기야, 일로 와봐. 몸 좀 띄워줘. 몸이 붙었어.
어디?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야, 이게 침대 당장 갖다 버려. 이거 누가 싸, 이거 안 싸.
뭐라는 거야?
역기는 뭐야?
운동해야지. 뱃살 봐.
아니, 들리지도 않아. 몇 킬로 작은 거 갖다 놔야지. 나 힘 약하단 말이야.
열심히 해, 열심히.
아이, 진짜.
어때, 어때?
아이, 별로야.
별로라니.
별로는 아니고, 고마우니까 그냥 그저 그래.
아니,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그냥 그저 그렇다고 할게. 잠깐만. 그리고, 자.
내 방이, 내가 꾸민 게 별로라는 거지?
아니야.
아마 방금 그 한 말을 취소하고 싶을걸?
자, 여기 어디야? 자. 자.
이거 무슨 소리야?
덜컹. 아, 내는! 잠깐만. 자.
뭐?
아, 아니야. 잘못 말했어. 잠깐만. 여기 뭐야? 아니, 뚜아야. 어?
근데 이 방은 뭐 하는 방이야?
어?
뚜아야, 이 방은 뭐 하는 방이야?
이거 펫 재우는 방.
응?
펫이랑 같이 놀 수 있는 방.
아니, 내가 쓰는 건 아니네. 아니, 분수는 마음에 든다.
아, 여기 펫방이라며.
물 마셔도 되나? 꿀꺽, 꿀꺽.
어.
아, 뜨거워! 아, 어?
아빠! 제
걸로 했어.
아, 이게 차가운 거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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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이거 펫이 몇 마리야?
이거 엄청 좋은 거야.
그리고 여기 벽지랑 이거 바닥 센스 뭐야? 레인보우야?
무지개 좋아한다며.
아, 좋아하긴 하는데 바닥까지 무지개일 줄은 몰랐어.
맞아.
어?
그래 싫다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음에 들긴 한데.
아빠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지금 너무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소녀소녀한 거 좋아한대서 하트로고도 준비했는데.
이게, 아니, 이게 소녀 소녀야? 어? 이게 소녀 소녀야?
아니,
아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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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소녀는 원래 뭐 이런 무지개 색깔이나 뭐 그 센스 있는 뭐 그런 걸 좋아한단 말이지.
아, 아, 그래? 아, 알았어. 일단 고마워.
근데 뭐 이게 싫다고 소녀스러운 거 좋아한다며.
아니야, 아니야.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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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좋아해.
어디가?
고마워. 아니, 뚜지방도 봐야지. 뚜지.
아빠.
갑자기 목소리가 왜 이렇게
뚜지야.
응.
가라앉았어?
뚜지야, 들어가도 돼?
응.
짜! 아, 잘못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잘못 들어간 것 같아.
아니야, 아빠 방이야.
이?
침실이야, 침실.
아니, 이거 표본문이, 이거 표본이잖아.
아빠 좋아하는 문이잖아. 이거 아빠 팬티 문이잖아.
<laughs> 아니.
우리 아빠 색깔만 달라.
아빠 지금도 입고 있을걸.
<laughs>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뭐 하는 거야?
아빠 지금도 엄마 팬티 입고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벽지랑 이거는 진짜 완전 야생 아마존에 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건 또 뭐야?
아니야.
볼풀장은 뭐야?
아빠 진짜 좋아하는
뚜지야.
근데
문이잖아.
어?
여기가 뭐 하는 곳이야, 여기는?
아빠 놀이터 가고 싶다고 했잖아.
아, 여기는 내 안방인데.
아, 여기가 방이야?
<laughs> 여기 있잖아. 여기서 자는 거야?
어, 자고 일어나서.
뚜지야? 그다음에 이 옆은 뭐야?
아!
아, <laughs> 이건 뭐야?
엄마.
어? 아니, 무슨 대한민국이야? <laughs>
맞아. 대한민국 색깔로 바꾼 거야.
대한민국 침대야?
어.
어? 아, 그리고 의자가 소파가, 어? 이건 좀 마음에 든다. 이건 좀 편한데. 어?
그죠?
그리고 야자수가 있고.
응. 모래성.
야, 방 가운데 이거 좀 에런데. 어?
아하하하.
와, 냉장고. 냉장고는 좀 마음에 든다. 야, 냉장고. 어?
아유.
아니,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 할 때 쓰는 거야?
망원경, 망원경.
아니, 망원경 저 벽을 보는 거야? 어?
<laughs> 표범무늬를 보는 거야.
아, 표본무늬를 관찰해서 뭐해? 어, 화장실.
아, 맞아. 여기 화장실 있었지?
어?
아, 뭐야! 아니, 벽에 변기가 있어!
위에 나 있어.
아니,
어?
아빠 위에 나 있어.
여기는
아니, 똥 마려우면 어떻게 싸?
아, 매달려서. 아, 봐봐.
<laughs>
어이!
나 봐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매달려서 어떻게 싸?
이렇게.
아니, 똥을 여기다 싸는 거잖아. 변기 여기다가 앉아서.
뿌지직, 뿌지직, 뿌지직.
자기야,
어.
아?
자기는 그냥 2층에서 나오지를 마.
아, 이게 뭐야. 제대로 쓸 수 있게 만들어줘야지.
여긴 자기만 써.
얘들아, 이게 뭐야. 뭔 짓이야. 아이, 진짜. 아이, 진짜.
깔깔깔깔.
아이.
얘들아, 근데 아빠 진짜 좀 그렇다.
깔깔깔깔.
아유, 참, 이거 집을 꾸며달라니까 이거 나보다 더 심하네, 애들이. 이게.
아니, 근데 말이야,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원하는 대로 다 해줬는데 왜 이렇게 불만이야?
아니야, 불만 없어.
맞아. 아빠가 소녀소녀 한다고 꾸며줬는데 내가 저렇게 무지개 해달라고 하고, 그리고 놀이터처럼 펫방도 예쁘게 꾸며줬잖아.
아, 맘에 들어, 맘에 들어.
소녀가 핑크만 좋아하는 법이 있어?
어, 맘에 들어. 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맞아. 무지개색 좋아해, 초록색 좋아하는 소녀도 있지.
어, 맘에 들어.
그래, 내가 여러 가지.
지옥에서 보자.
얘들아, 빨리 와. 뚜지 뭐해? 빨리 이리 와봐.
엄마! 아우!
자, 그래서
아우.
어? 뭘?
얘들아 빨리 와보라니까. 거봐, 애들이 너무 좋아하네.
하하하, 너무 재밌다.
일로 와봐. 그래서 말이야.
너 나 뭐 해야 되는데?
자, 이제 얘기를 한번 해봐.
무슨 얘기?
무슨 얘기라니?
뭐?
우리 셋 중에서 누가 제일 잘 만들었냐고.
아, 너희 셋이 꾸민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냐고?
응?
설마 모두 다라던가 모두 아니라던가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니겠지?
너희가 바라는 거는 지금 좋아, 결정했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발표할게.
응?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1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 마음에 안 들어.
뭐야?
예!
우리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알아?
다시 원상복구 시켜라.
야, 거기서 일로와!
다시 원상복구 시켜라. 싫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이, 야!